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머리 한번 보실래요? 머리가 그지그지 너무 그지 깜짝 놀래죠? 물을 뿌려보죠. 짜잔. 물은 멀리서. 수분이 있어야 드라이가 돼요. 짜잔. 이렇게 드라이 집으로 내려갔다 왔어요. 이거 좀 치우고. 짜잔, 앞머리부터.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나요? 이렇게 뽕 살리고 싶으면 머리 감고 말릴 때 뒤집어서 말리세요. 뜨거운 바람으로 뒤집어서 말렸다 찬바람으로 살짝 식히면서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머리가 죽지 않아. 뽕, 뽕, 뽕. 근데 젊은 분들은 너무 살리면 늙어 보여요. 적당히 살리세요. 아셨죠? 이렇게 가볍게 물로 한 다음에 짜잔, 앞머리부터 앞에 하나, 하나, 그리고 옆에 이어서 이렇게 여기도 한번 이렇게 했죠? 그러면 살짝 커튼을 치고 짜잔, 여기. 잠깐만요. 됐죠? 짜잔. 이렇게 굴리세요. 또 이렇게 끝까지 열을 대야 돼요. 끝까지, 끝에 끝나는 데까지. 이렇게 보이시나요? 잘? 짜잔. 지금은 일을 하고 있어요. 저 할 건 다 했어요. 전 머리 옆에서 다 해서 지금 맞뜨는 시간에 뜨는 거예요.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짜잔. 머리가 빗질 않고 했더니 짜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조금 정상으로 변했죠? 아까 그 그지꼬리. 그리고 한 번 더 빨리.
빗 이렇게 돌리는 거 보이시나요? 빗? 이 빗을 이렇게 돌리고 있죠. 보이세요? 이 빗을 돌려가면서 하면 훨씬 더 빗이 빠지지 않고 끝까지 돌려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쭉 빼면 그냥 되잖아요. 이거를 돌리면 여기까지 돌리면서 이렇게 끝나기 때문에 돌리는 거 쉽지 않아요. 집에서 그냥 이렇게 텔레비전 보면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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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라 이렇게 연습해도 좀 익숙해질 것 같아요. 쉽지 않은 분은 집에서 TV 보면서 돌리는 걸로 이렇게 잡아요. 섹션을 뜨고 또 돌리죠. 제가 돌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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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돌리는 걸로. 짜잔. 이렇게 드라이가 됐어요. 짜잔. 여기 영상을 찍고 있어요, 지금.
지나갈 수가 없네.
아니요, 지나가셔도 돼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요. 짜잔. 대충 됐죠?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럼 대충 펴졌어요. 그럼 이제 매직기 나와라. 짜잔. 켜요, 매직기를. 근데 머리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짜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를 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게 살짝 켜서 얘도 켜놓을게요. 지금은 저는 머리가 짧아가지고, 근데 다양하게 제가 머리가 길면 저거 넣는 것도 알려드릴 텐데 머리가 짧은 관계로 제가 잘 못하고 있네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셋 머물렀다가 빼세요. 이 끝이 깨끗해야 머리가 다 깨끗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이 옆머리, 여기 페이스 라인 가까이 있는 머리들은 깨끗하게 펴야 돼요. 안 그러면 더러워 보여요. 사람이. 머리를 다 해도 이런 머리를 안 하면 사람 지저분해 보인다. 여기가 좀 꺼졌다 싶으면 짜잔, 이렇게 해서 이 손이 롤 역할을 해서 잡고 있는 거죠. 그렇죠. 짜잔. 됐죠. 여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엣지 있게 살짝 밖으로 이렇게. 엣지 있게. 엣지가 없나요? 그럼 다시 엣지를 넣어보죠. 짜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됐어요. 앞머리 너무 부실부실거리죠? 앞머리 그럼 다시 한번 훑어요. 짜잔. 그리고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드라이를 한 다음에 드라이 느낌을 주고 싶다면 매직기로 훑은 다음에 이 드라이 빗으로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매직기 느낌이 아니라 드라이한 것 같아요. 매직 드라이 같은 느낌. 매직 드라이. 짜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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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드라이 빗으로 마무리를 살짝 잡으면 매직 드라이 느낌이어서 깨끗하되 드라이한 느낌. 매직기랑 드라이 느낌은 다르잖아, 머리가. 근데 이 빗으로 그 열을 마무리하면 드라이를 한 느낌이 나면서 깨끗하게 할 수 있어. 포인트. 우와.
우와, 이거 나왔죠? 이거 일단 이렇게 말면 좋은데 제 머리가 이렇게 어렵네요. 제 머리를 하도 말아본 적이 없어서 제 머리를 남의 머리만 말아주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웨이브가 거의 나오질 않아. 이게 제일 큰 호수거든요. 38호인가 뭐 그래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제 머리는 웨이브도 안 나와요. 안녕! 이렇게 웨이브 말면 좋은데 다음에 웨이브 영상도 올려볼게요. 여러분 안녕!